오늘은 뮤지컬 영화를 주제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.
네.
뮤지컬 영화는 이제 무대에서 상영되던 뮤지컬을 영화화한 장르입니다.
어, 제가 인상 깊게 본 뮤지컬 영화는 라라랜드입니다.
아하.
네, 너무 유명한 영화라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텐데, 어, 영화의 여담 또한 이야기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가져왔습니다.
음.
세바스찬은 재즈 피아니스트인데요.
네네.
이 세바스찬을 연기하기 위해서 고슬링은 하루에 네 시간씩 삼 개월 동안 피아노 레슨만 받았고, 네, 피아노를 연주하는 모든 순간에 직접 소화했다고 합니다.
어머. 오.
어, 진짜 이 얘기가 사실이라면 피아노에 엄청난 재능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혹시 아이콘의 사랑을 했다라는 곡 아시나요?
음.
정말 인기가 많았던 곡이죠.
음.
근데 이 곡은 이 영화를 보고 영감을 받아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자면 Lonely Night이라는 노래에 같이 춤추는 장면의 배경은 씨지가 아니라고 합니다.
아.
네, 정말 아름다운 배경이었는데요. 이는 엘에이에서 구월 달 특정 시간에만 볼 수 있는 하늘이라고 합니다. 일명 매직 아워라고 부르기도 한다고 하네요. 어, 그래서 저는 이 영화를 보면서 사랑 이외에 수많은 감정들을 느끼며 많은 생각들을 했던 것 같습니다. 이 둘의 만남과 마지막을 기대해보며 시청하시면 정말 재미있게 볼 수 있을 거라 장담합니다.
바로 뮤지컬 영화의 근본 중에 근본이라 할 수 있는 오페라의 유령입니다. 워낙에 유명하다 보니까 어렸을 때부터 학창 시절에 선생님께서 항상 뭐 음악 시간이라던가 해당 작품을 틀어주시곤 했던 기억이 있어요.
음, 네.
그럼 또 뮤지컬 영화라서 많은 음악이 나올 텐데 저는 어떤 음악이 가장 마음에 들었냐 함은 아무래도 Phantom of the Opera가 <laughs> 아닐까 <laughs> 싶습니다.
오, 좋아요.
거기다가 또 포인트가 있는데 아시죠? 이 음악의 완전 극 후반부에 가면은 극중 팬텀이 크리스틴에게 막 싱, 싱 하면서 계속 노래를 부르게 시키는데 옥타브가 막 거의 미친 수준까지 올라가잖아요.
아, 알죠. 아, 맞아요, 맞아요. 네. 음, 네.
막 완전 초음파처럼 쏘는데 이제 그걸 친구들끼리 웃기려고 따라해본 경험이 있는데 저만 그런 건 또 아닐 것 같다라는 생각이.
<laughs> 음, 네. 어, 저희 학교에서도 다 따라했어요.
그쵸?
네.
네, 그만큼 오페라의 유령은 내용은 몰라도 이 오에스티만큼은 전 국민이 알지 않을까 감히 생각해봅니다.
음, 네.
그럼 본격적으로 오페라의 유령에 대해 알아볼게요.